늦가을 바람이 천천히 골목을 스쳐갑니다. 창밖으로 내리쬐는 햇살은 유난히 부드럽고 지나가는 바람 속에서는 묘하게도 옛 고향 냄새가 풍깁니다. 이럴 때면 생각이 많아집니다. 살아온 세월이 길다 보니 마음속에 남아있는 기억들도 참 많습니다. 그리고 문득 앞으로 남은 날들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 그런 질문이 떠오르기도 하지요. 오늘은 그 답을 함께 찾아보려 합니다. 주제는 바로 노후에 재미있게 사는 법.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야기입니다. 1. 어린 날의 기억이 주는 지혜. 저는 종종 어린 시절을 떠올립니다. 마당 한쪽에 커다란 감나무가 있던 집. 겨울이 되면 감나무 가지마다 주황빛 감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었죠. 할머니는 그 감을 따서 줄에 매달아 홍시로 만들곤 했습니다. 그 시절에는 가진 게 별로 없었습니다. 장난감도 특별한 간식도 없었지요. 하지만 하루하루가 왜 그렇게 즐거웠는지 모르겠습니다. 흙바닥에 나뭇가지를 긋고 놀아도 재미있었고 골목에서 고무줄 하나로도 온 동네 아이들이 모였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재미라는 건 거창한 데서 오는 게 아니라는 걸요. 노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것, 사소한 것에서 즐거움을 찾아내는 마음이 곧 재미있게 사는 법의 시작이 아닐까요? 2. 사람과 어울리는 즐거움. 어느 날 오랜 친구와 시골 장터에 갔던 일이 생각납니다. 가을볕이 따뜻하던 날이었죠. 장터에는 고소한 전 냄새, 방울토마토의 빨간빛, 그리고 사람들 웃음소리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날 우리는 특별히 살 것도 없었는데 그냥 같이 장터를 돌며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즐거웠습니다. 친구가 농담 한마디를 건네면 배꼽 잡고 웃다가 옆 가게 아주머니까지 덩달아 따라 웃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재미는 혼자 있을 때보다 누군가와 함께할 때 훨씬 더 크게 느껴집니다. 노후에 재미있게 산다는 건 사람을 멀리하지 않고 오히려 가까이 두는 것. 이웃과 함께 걷는 저녁 산책, 손주와 마주 앉아 하는 보드게임, 교회나 성당에서 함께 드리는 기도. 이런 순간들이 쌓여 삶을 환하게 비추는 거지요. 3. 나중에라는 말은 위험하다. 제게는 잊지 못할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와는 늘 언제 한번 보자라는 말만 주고받다가 끝내 만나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나중에 하다가 그만 영영 다시는 볼 수 없게 된 겁니다. 그때 크게 깨달았습니다. 사람과의 만남은 나중에가 아니라 바로 지금이어야 한다는 걸요. 노후의 재미는 결국 사람과의 인연을 지켜내는 데서 옵니다.
친구에게 먼저 전화 걸어 안부 묻고 가까운 이웃에게 따뜻한 떡 한 조각 나누는 것. 이런 사소한 행동들이 우리 마음을 한없이 풍요롭게 만듭니다. 4. 새로운 도전의 즐거움. 혹시 여러분도 요즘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내가 이 나이에 뭘 더 배우겠어? 그런데 그 생각은 조금 바꿔야 하지 않을까요? 저는 어느 80 넘은 어르신을 알고 있습니다. 그분은 퇴직 후 색소폰을 배우셨습니다. 처음엔 소리가 잘 나지도 않고 손가락은 굳어 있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조금씩 조금씩 1년이 지나자 동네 잔치에서 직접 연주를 하시더군요. 그 얼굴의 환한 미소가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재미는 익숙한 것 속에만 있지 않습니다. 낯선 것을 받아들이고 새로움을 배우는 용기에서 오히려 더 큰 즐거움이 피어납니다. 노후에 재미있게 사는 법, 그중 하나는 바로 배움의 끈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5. 몸이 곧 마음. 나이가 들수록 몸의 움직임은 줄어듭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더 의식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들이마셔 보세요. 햇살이 비치는 길을 천천히 걸어보세요. 동네 뒷산이라도 괜찮습니다. 새소리, 바람소리, 흙냄새가 우리 마음을 살려냅니다. 몸이 움츠러들면 마음까지 움츠러듭니다. 하지만 조금만 움직이면 그 순간 마음도 금세 활짝 펴집니다. 6. 감사의 마음이 주는 재미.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보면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많은 세월이 흘렀습니까? 쓰라린 이별도 있었고 눈물 나는 순간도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살아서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감사할 일 아닐까요? 노후에 재미있게 사는 마지막 방법은 바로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살았다. 이 말을 잠들기 전에 마음속으로 되뇌일 수 있다면 그 하루는 충분히 재미있는 하루입니다. 마음속에 이미 있는 답. 저는 요즘 아침마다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오늘은 작은 것에 웃자. 새소리에 웃고 따뜻한 국 한 그릇에 웃고 낡은 사진 속 옛 추억에도 웃습니다. 그렇게 하루를 싸다 보면 아, 재미있게 산다는 건 멀리 있지 않다는 걸 깨닫습니다. 바로 내 곁에 있구나. 내 마음속에 있구나. 오늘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언제나 웃음과 기쁨으로 가득하길 바라며 이만 마이크를 내려놓겠습니다. 노후에 재미있게 사는 법은 따로 있다. 그 답은 이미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